안녕하십니까. 예보관 박영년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구름 많아지겠고 강원 동해안은 구름 많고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예상 일기도입니다. 내일은 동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모레 예상도입니다. 모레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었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겠으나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흐려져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제주도에서는 밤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온 예상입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분포를 보이겠으며 내륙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조 현황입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동해안, 충청 남북도와 전라남북도 일부, 경상남북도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계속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점차 건조하겠으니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의 시정 예상도입니다. 오늘과 내일 아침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서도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 오늘 동해상과 남해 동부 전해상에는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